네, 자, 이번 시간에 얘들아, 이 필요 조건, 충분 조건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이 각각의 조건인데요. 이거를 화살표로 연결을 하게 되면은 명제가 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자, 조건 자체는 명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조건 두 개를 화살표로 연결을 하게 되면 이게 명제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이제 명제라는 것은 참과 거짓이 구분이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이 명제가 뭐일 때? 참일 때라는 겁니다. 그럼 참이라는 것을 기호로 어떻게 나타난다 그랬지? 이 화살표로 이렇게 짝대기 두 개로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했죠. 자, 그럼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 지금 현재 얘는 참인 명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어, 이게 이제 참인 명제다. 지금 현재 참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참인 관계를 만족할 때, 자, 이 P를 뭐라고 할 거냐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자, 요 녀석 보이나요? 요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자, 여러분 이 Q가 뭐라고 돼 있어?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하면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일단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자, P가요. P가 무슨 조건이다? 충분 조건이다. 자, Q가요. 어, 필요 조건이다 라는 겁니다. 자, 뭐일 때? 주어진 이 명제가 참일 때 요 녀석이 충분이고 요 아이가 필요다라는 겁니다. 어렵잖아. 그래서 쌤이 쉽게 외우는 방법 알려줄게요. 자, 지금 화살표를 쏘는 이쪽이 어, 다시 말하면 P가 사람이에요. Q도 사람입니다. 자, 이 아이가요, 이 P가요, Q한테 총을 쐈어. 어, 총을 쐈죠? 화살표 방향 보이시죠? 그럼 Q가 총을 맞았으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피를 흘리겠죠. 자, 그래서 요 아이는 어, 총을 쐈고요. 자, 따라서 요 아이는 뭐를 흘려요? 예, 피를 흘리게 되겠죠. 이렇게 기억을 하자고요. 그래서 이제 화살표의 방향이 총을 쏜 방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그 초성을 한번 보세요. 아, 얘는 충분이구나. 누가? P가 충분이다. 이 소리입니다. 자, 초성을 한번 보세요. P죠. P, 피읍. 어, 그래서 Q는 필요 조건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기억하면 어, 기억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한번 대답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화살표의 방향을 좀 잘 봐리. 자, 요렇게 돼 있다고 칩시다. 어, 요렇게 돼 있을 때, 자, 여기 P고 여기 Q죠. 어, 똑같이 피큐죠. 화살표의 방향만 바뀌었단 말이야. 이럴 때 아이들이 헷갈려 한단 말이죠. 누가 충분이고 누가 필요인지 헷갈린다 이 말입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기억을 해라? 총을 쏜 쪽이 누군지. 어, 여러분 Q가 총을 쏘았죠. 그래서 이 아이가 충분 조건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얘는 총을 맞았으니까 피를 흘렸겠죠. 그래서 이 녀석이 필요 조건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살표의 방향에 따라서 자, 때로는 충분이 되기도 하고 필요가 될 때, 필요 조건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화살표의 방향을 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오케이. 자, 그럼 이 번은 뭐냐면 자, 요것도 참이고요. 요것도 참이라는 거야. P면 Q이다도 참이고 Q이면 P이다도 참일 때, 자, 다시 말하면 우리 이렇게 이제 기호로 나타낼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 방향도 참이고요. 이쪽 방향도 참일 때는 우리가 쌍방향으로 이렇게 화살표로 나타낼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를 우리 뭐라고 할 거냐면요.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얘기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뭐라고요? 양쪽 방향이 둘 다 참일 때는요. 필요 충분 조건이다. 서로 서로 필요 충분 조건이 된다라는 겁니다. 됐나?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진리집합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다 살펴봤던 거죠. 보세요. 자, 우리가 P이면 Q이다라는 이 명제가 참일 때 요 아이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P, 요 아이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Q라고 했을 때 그 포함관계가 요렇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이렇게 포함관계를 알면은 어느 쪽 방향이 참이라는 걸 알아요? P이면 Q이다라는 것이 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배웠지 않습니까? 그죠? 자, P면 Q이다를 이 주어진 이 명제가 참이라고 할 때 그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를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지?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자, P가요, 이렇게 있어. 자, Q가요, 이렇게 있습니다. 진리집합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지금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에 이렇게 포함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어느 쪽 방향이 참이라고 우리가 배웠죠? P이면 Q이다가 참이라고 배웠죠? 자, 그럼 누가 충분입니까? 어, 쌤이 화살표의 방향만 보면 된다 그랬잖아. 어, 이 아이가 총을 쏘았네요. 충분. 이 아이가 피를 흘렸네요. 필요 조건이 된다라는 겁니다.